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비타민이 풍부한 브로콜리하고요. 영양이 듬뿍 들어있는 두부를 가지고요. 한 끼 식사로도 든든하게 드실 수 있는 브로콜리 두부 무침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브로콜리 한 송이 준비했고요. 두부는 반모예요. 시장에서 구입한 거라 두부가 좀 커요. 그래서 반으로 잘랐는데 한 삼백 그램 정도 됩니다. 물에 식초 한 스푼을 풀어준 다음에요. 브로콜리를 이렇게 꽃봉오리를 세워서 담가주세요. 이렇게 해서 세워서 담가서 한 십 분 동안만 두겠습니다. 식초물에 십 분 동안 담근 브로콜리를 꽃봉오리를 잡고 깨끗하게 물에 씻었어요. 윗부분하고 줄기 부분을 좀 잘라주세요. 줄기 부분은 이제 겉부분을 조금 깎아주시고요. 깎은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주세요. 근데 줄기 그 끝부분에 있는 거는 너무 이제 질길 수가 있으니까 끝부분은 좀 잘라내주세요. 브로콜리에 보면은 요 끝에 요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줄기들이 있어요. 줄기들을 이렇게 잘라주면 예, 부서지는 게 조금 덜하니까 이렇게 줄기 부분을 칼을, 넣-, 그 칼을 넣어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잘라주세요. 브로콜리도 먹기 좋게 다 잘랐어요. 물이 끓으면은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브로콜리 데쳐주세요. 브로콜리 많이 데치지 말고요. 한 이 분 정도만 데쳐주세요. 데치기 시작한 지 이 분 지났고요. 건져서 찬물로 바로 좀 헹궈서 식혀주세요. 브로콜리 물기가 좀 빠지는 동안에 두부를 으깨어서 물기 빼줄 거예요. 칼등으로 두부를 살짝만 이렇게 눌러서 으깨어주세요. 그냥 물기를 꼭 짜도 되지만 이렇게 으깨서 물기를 짜면은 더 쉽게 짤 수가 있어요. 뭉쳐지지 않도록 이렇게 살짝만 칼등으로 으깨주세요. 칼등으로 으깬 두부를 면보에 넣고 물기를 꼭 짜주세요.
두부도 이렇게 꼭 짜서 준비했어요. 통깨를 좀 고소하게 한 번 더 이렇게 빻아주세요. 통깨 넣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빻아서 빵깨를 넣으면 무쳤을 때 조금 더 고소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빵깨도 이렇게 준비했어요. 데쳐서 물기 건져낸 브로콜리 먼저 넣고요. 두부 물기 꼭 짠 두부예요. 두부도 모두 다 넣으세요. 두부가 이렇게 뭉쳐있으면 어, 씹히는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좀 굽도록 잘 이렇게 섞어주세요. 물기가 꼭 으깨가지고 꼭 잘 짜졌어요. 양념 간단하게 넣을 겁니다. 우선 마늘 한 스푼 먼저 넣어주세요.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을 전 한 작은 술만 먼저 넣었어요. 감칠맛이 나도록 간장을 조금 넣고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해줄 거예요. 소금도 우선 반 작은 술만 넣을게요. 드셔보면서 간을 좀 맞춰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도 고소한 맛을 위해서 좀 둘러주세요. 그래서 나머지를 잘 간이 배도록 좀 섞어주세요. 재료는 아주 간단하지만 고소하고 그다음 비타민도 많고 단백질도 풍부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간을 한번 보세요. 간을 보시고 싱거우시면 소금을 조금만 더 넣으세요. 저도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간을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간은 이렇게 약간 싱거우시면 소금만 좀 조금만 좀 넣으세요. 저는 괜찮습니다. 깨 빻아 놓은 것도 모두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두부의 고소한 맛이 아주 맛있어요. 아주 맛있게 잘 섞어졌어요. 고소하고 맛있는 브로콜리 두부무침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